예, 반갑습니다. 오늘 8월 21일 안식일 제8과 자유롭게 누리는 쉼 교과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예수님의 손이 어떤 괴로워하는 사람의 그 어깨에 놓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죠. 우리가 영적으로 육적으로 힘이 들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힘과 위로가 되어 주십니다. 그래서 기억절이 시편 27편 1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주님께서 우리의 생명이 되시고 빛이 되시고 구원이 되시고 능력이 되신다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지치고 아프고 병들고 마음이 상할 때, 더 이상 일어나고 싶지 않을 때, 영적으로 힘이 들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힘과 능력과 구원이 되시는 것이죠. 지난주에 저희가 쉼과 용서에 대해서 함께 나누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쉼과 치유에 대해서 나누게 됩니다. 치유는 육적인 치유뿐만 아니라 영적인 치유, 정서적인 치유, 그리고 어떤 사명에 대한 치유까지 포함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치유의 근본이 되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능력이 되심으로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야만 우리의 육적인 그리고 영적인 모든 피로감이나 또한 아픔에서 건져냄을 받을 수 있고, 또한 참 쉼을 누리면서 하나님의 큰 능력을 다시 한번 소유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안식일 소재에 보시면 병자를 치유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하시는 동안 정말로 많은 병자들을 회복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생명의 능력이 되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9장 35절, 36절에 보시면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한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땅에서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시는 생명의 근원, 능력의 근원이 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더군다나 그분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그래서 고생하고 완전히 넉다운, 기진함으로 이제 더 이상 일어설 수 없는 사람들에게 큰 힘과 용기를 주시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죽을 정도로 아픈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주님께 나아갔고 참 쉼을 얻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때는 한마디 말씀으로 그들을 낫게 하셨고요. 어떤 때는 직접 만져주셨고요. 어떤 때는 그냥 집으로 돌아보냈는데 그들의 믿음이 그들을 낫게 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우리의 모든 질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고 능력이 되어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오늘은 중풍병자 이야기와 엘리야 이야기가 교과에 나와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어떻게 주님께서 우리의 능력이 되시고 또한 참 쉼이 되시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깨닫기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몸과 마음의 질병을 치유하심으로 참된 자유와 평안을 누리게 해주심을 깨닫는다. 느끼기는 세상이 결코 줄 수 없는 온전한 치유와 자유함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약속되어 있음을 감사한다. 행하기는요, 죄로 인해 망가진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믿음으로 살아간다. 이 결론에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경험하는 육신의 질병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마음의 질병까지 잘 알고 계시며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답을 갖고 계신다. 우리가 그 문제들을 하나님 앞에 있는 그대로 내려놓고 도우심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시고 자유함을 주십니다. 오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 힘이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1월 소지입니다. 치유가 되는 쉼. 여기에서는 중풍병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그림에서 보시면 중풍병자가 지붕을 뚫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사실 스스로 온 것이 아닙니다. 친구들이 이를 데리고 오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질병에 걸렸는데 병 때문에 아픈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그 병에 걸리게 된 그 원인을 생각했을 때 이 사람은 고통스러웠습니다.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너무너무 힘들었고, 그리고 자신은 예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사람, 하나님께 저주받은 사람이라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나올 생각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친구들은 그를 예수님 앞으로 나오게 만들었죠. 그가 질병 때문에 고통을 받는 것보다 그의 죄 때문에 고통을 받았기 때문에 그걸 아시는 예수님께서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병 때문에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치유함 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그것보다는 자기의 죄가 용서받았음을 누군가에게 듣고 싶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이야기를 해주셨을 때 이 사람에게는 그것이 복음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질병이 주는 고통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질병 자체가 너무너무 괴로운 것이죠. 그런데요, 그거보다 더 큰 고통은 뭐냐면 질병의 원인으로 인해서 고통스러운 것이죠. 내가 왜 이렇게 살았을까 후회하는 것이죠. 아, 나는 이제 더 이상 살 수가 없겠구나 낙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 그렇게 하지 말을 걸 하는 죄책감 때문에 사실 하기 싫은 것입니다. 아픈 것도 싫은 것이에요. 그런 삶 자체가 싫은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질병의 치유는 어디서부터 시작되냐면 그 원인, 그 후회와 낙담과 죄책감, 그 감정을 치유하는 데서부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이 땅에 죄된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잘못해서 꼭 그렇게 나쁜 일이 생기게 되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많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때로는 우리가 그렇게 잘못하지 않았어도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원인에 너무 집착하는 것은 인간을 괴롭게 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원인을 따져봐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것은 그 원인을 제거하기 위함이 아니라 그 원인으로 인해서 자신의 본성, 인간의 본성을 찾고 그것을 인정하고 그것을 내려놓기 위함입니다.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그 모든 죄악들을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또한 그 원인을 살펴본 후에 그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주님께 이 모든 문제들과 고통을 가지고 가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에게 참 쉼을 쉴 수 있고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교과에 보시면 좋은 소식은 우리가 아프든지 건강하든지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쉼을 주실 수 있으시다는 것이다. 우리의 질병이 자신의 잘못 때문인지 아니면 누군가의 소홀함 때문인지 아니면 유전적 문제인지 아니면 죄된 세상에서 사는 자연스러운 결과인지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면 우리에게 쉼을 주실 수 있는지를 알고 계신다. 그렇죠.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질병의 문제 앞에서 그렇게 된 원인을 찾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 그것은 우리에게 쉼을 줄 수 있는 하나님을 만나는 일입니다. 영감의 교훈을 보시겠습니다. 세상은 슬픔과 고통과 죄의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자녀들을 보내시어 그 짐을 대신 지고 쉼을 주실 그분을 그들에게 나타내도록 하셨다. 도우며 축복하며 치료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종들의 사명이다. 월요일 소지입니다. 근원부터 치료하심. 중풍병자가 왔을 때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거기에서 바리새인들이 자기가 뭔데? 자기가 하나님이라도 돼? 이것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일이야 라고 하면서 마음속에 의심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여러분, 죄사함을 받는 일이 먼저 일어나야 됩니까? 걷는 일이 먼저 일어나야 합니까? 여러분, 죄사함을 받는 일이 먼저 일어나야지 그 다음에 걷는 일도 좋습니다. 다시 걷게 된다고 할지라도 죄책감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사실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사함이 먼저 일어나야 합니다. 혹시 못 걷는다 할지라도 죄책감에서 자유롭게 된다면 그 마음에 쉼을 얻을 수 있고 못 걷는다 하더라도 참 행복을 누릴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전래동화에서 나왔던 금도끼 은도끼 이야기를 잘 아실 것입니다. 가난한 나무꾼이 나무를 하다가 도끼를 연못에 빠뜨립니다. 산신령이 나타나 금도끼가 네 도끼냐 은도끼가 네 도끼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나무꾼은 그 모든 도끼가 내 도끼가 아니라 내 도끼는 쇠 도끼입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너무나 기특해서 금도끼, 은도끼, 쇠도끼를 다 주었다는 얘기죠. 그걸 들은 다른 욕심 많은 나무꾼이 와서 도끼를 일부러 빠뜨립니다. 산신령이 물어봅니다. 금도끼가 네 도끼냐 그랬더니 아, 금도끼가 제 도끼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이 산신령이 거짓말을 했다고 자기 도끼도 주지 않았던 것이죠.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무엇을 구하겠느냐라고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죄사함을 먼저 구하시겠습니까? 부를 먼저 구하시겠습니까? 죄사함을 먼저 구하시겠습니까? 건강이나 명예를 구하시겠습니까? 죄사함을 구하시겠습니까?
가족의 평안을 먼저 구하시겠습니까? 예? 우리가 먼저 돼야 될 것은 분명합니다. 죄사함이죠. 주님 앞에 먼저 죄사함을 얻을 수만 있다면 영혼의 쉼을 얻을 수 있고 건강뿐만 아니라 부, 명예, 가족의 화목까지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죄사함이 먼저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내면을 먼저 고쳐주시고자 하신다. 그리고 나서 중풍병자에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육체적인 질병을 즉시 고쳐주시기도 하신다. 하지만 때론 육체적인 치유함을 경험하기 위해 부활의 아침까지 기다려야 할 수도 있다. 어느 경우이든지 간에 우리의 구주께서는 지금 이 순간 우리의 고통 가운데서라도 우리가 그분의 사랑과 은혜와 용서에 대한 확신 안에서 참된 쉼을 경험하기를 원하신다. 하나님께서는 겉으로 드러난 증상보다 우리의 내면에 존재하는 더 근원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을 먼저 해결해 주신 후에 그리고 육체적인 고통이나 삶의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영감의 교훈입니다. 죄의 불안과 채워지지 않는 욕망과 아울러 죄의 짐이 그들의 질병의 기초이다. 그들은 심령의 치료자 앞에 나오기 전에 위안을 찾을 수 없다. 그분만이 주실 수 있는 화평이 심령에 활력을 주고 육체의 건강을 줄 것이다. 화요일소지입니다. 도망치다, 도망치다. 열왕기하 19장 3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엘리야의 이야기입니다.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하여 도망갔다. 화요일소지에서는 엘리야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엘리야의 부흥하는 이야기, 용기 있는 이야기, 그런 모습의 이야기가 아니라 엘리야가 겁먹은 모습의 이야기, 매우 인간적인 모습의 이야기가 그려집니다. 엘리야는 정말 대단했습니다. 3년 반 동안이나 하나님의 사역을 해왔고요. 갈멜산 전투에서 바알의 선지자들을 300명이나 도륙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이세벨이 자기의 목숨을 걸고 엘리야를 죽일 것이라고 선포를 하게 된 것입니다. 엘리야는 그야말로 잡히면 죽게 되는 판 상황이 되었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개떼처럼 엘리야를 수색해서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엘리야는 성 밖에서 외투를 입고 맨 땅에서 누워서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그는 급히 그 소식을 듣고 도망가게 됩니다. 이제는 도망자의 신세가 된 것입니다. 정말 인간적인 모습, 그리고 용기가 꺾여버린 그런 모습의 엘리야가 나옵니다. 화잇부인의 글에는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요. 그처럼 대담한 용기를 나타내고 왕과 사제들과 백성들에 대해 그처럼 완전하게 승리를 거둔 후에 엘리야는 그 후에 결코 낙담하거나 겁에 질려 두려워하지 않을 것처럼 보였다. 그러나 그처럼 많은 하나님의 사랑스러운 돌보심의 증거로 축복을 받았던 그도 연약한 인간에 지나지 않았으므로 이 같은 암담한 때에 그는 신앙과 용기를 잃고 말았다. 당황한 그는 선잠에서 깨어 길을 떠났다. 하늘에서는 비가 쏟아지고 사방은 어두웠다. 사실 엘리야는 이때 매우 피곤한 상태였습니다. 3년 반 동안이나 그는 도망 다녔고요. 그리고 갈멜산 전투에서 7번이나 기도를 합니다. 자신을 살핍니다. 그리고 바알 선지자들을 죽일 때 큰 전투를 하게 되었죠. 그리고 그것이 끝나고 비가 내린 다음에 왕보다 빨리 이 성으로 달려갑니다. 그는 이미 인간이 할 수 없는 일들을 기적처럼 해내었었습니다. 그는 육적으로, 정서적으로, 영적으로 완전히 탈진해 버렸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세벨의 협박을 받은 이 엘리야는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아, 내가 또 도망을 가야 되나? 아, 이제 일이 끝나는 줄 알았는데, 아, 내가 이제 어디로 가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난 이제 너무너무 지쳤어. 이제 하나님께서 피할 장소를 미리 마련해 주셨던 그것을 완전히 잊어버렸어요. 그리고 자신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스스로 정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이 아닌 어디로 막 달려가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완전히 인간적으로 탈진했습니다. 그리고 도망을 갔습니다. 여러분 생각했을 때 엘리야가 믿음이 완전히 사라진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인간적인 탈진, 정서적이든 영적이든 육적이든 이제 완전히 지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그가 진짜 도망가고 싶을 때, 이것이 믿음의 부족이거나 믿음이 식은 것은 아닙니다. 그냥 사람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는 것이죠. 사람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때가 오는 것입니다. 선교도요, 설교도요, 봉사도 그것이 아무리 좋은 것이지만 그것이 너무너무 힘이 들 때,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 하나님의 일을 해내고 나서는 그 다음에는 좀 쉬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것을 감당할 힘과 여유가 없는 것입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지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인정하고 안식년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 온전히 이 쉼을 위해서 나아갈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사역을 위해서 나아가고 봉사를 위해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냥 제가 좀 쉬고 싶습니다. 이것은요, 신앙을 포기하거나 도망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참 쉼을 얻기 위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완전히 우울감에 빠졌습니다. 완전히 지쳤습니다. 그래서 현실에서 벗어나기 위해 도망을 친 것입니다. 그러나요, 우리가 엘리야처럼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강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힘과 용기를 주시고자 하십니다. 엘리야는 정말 인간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지쳐서 도망갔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힘과 용기를 주십니다. 꼭 우리도 엘리야처럼 지치고 힘들 때 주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도망가고 우리가 스스로 어디를 피하는 것보다 그냥 주님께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이제 너무너무 이제 지쳐서 할 수가 없습니다. 저를 좀 받아주십시오 라고 하고 그렇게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현재 인류의 약하단 상태가 내 앞에 제시되었다. 인류의 매 세대마다 더욱 약화되었으며 온갖 형태의 질병이 인류를 괴롭힌다. 수천의 가련한 인생들이 불구나 병든 몸으로 신경쇠약이나 우울증으로 시달리면서 비참한 생을 연장하고 있다. 인류에 대한 사단의 세력은 증가한다. 만일 주께서 곧 오셔서 그의 세력을 파괴시키지 않는다면 지구에는 멀지 않아 살아남는 자가 없게 될 것이다. 네, 수요일 소지입니다. 지쳐서 더는 달릴 수 없게 됨. 계속해서 엘리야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엘리야가 도망가고 도망가고 도망가서 결국은 한 로뎀나무 아래 앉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잠시 생각해 보니까 죄책감이 몰려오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자기가 이렇게 도망가지 않았더라면 이스라엘의 개혁을 가져올 수 있었을 텐데 자신이 이렇게 도망감으로 그 모든 일을 망쳐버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를 필요로 할 때 그는 사람들의 곁에 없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을까라고 하면서 정말 자기 자신에게 실망하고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의 일을 못하겠다, 나는 자격이 없다 스스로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자기가 죽기를 원하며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우리도 엘리야처럼 자신에게 실망하고 사명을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스스로 하나님의 일을 할 자격이 없다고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일을 망쳐버리거나 그럴 때 우리는 자기 스스로 얼마나 자신을 채찍질합니까? 내가 너 그럴 줄 알았어. 너 그 정도밖에 안 되지. 이건 처음부터 네가 할 일이 아니었어 라고 하면서 자책을 할 때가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실패한 엘리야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때로 우리가 실패한다 할지라도 결코 버리지 않으실 것입니다. 우리의 사명은 예수님으로부터 와고 그리고 그분께서 우리를 통해서 그 일을 이루십니다. 우리의 작은 실수와 연약함으로 하나님의 일이 완전히 망쳐지지는 않습니다. 로마서 11장 29절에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때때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뭐 특별히 잘해서 하나님의 사역이 잘 된 것처럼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 둘 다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일을 일하시고 우리를 부르신 것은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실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함께하심과 또한 주님의 능력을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모든 사람의 경험 가운데는 통렬한 실망과 철저한 낙담의 때에 곧 슬픈 운명에 처하여 마침내 죽는 것이 사는 것보다 나은 것처럼 보이는 날들이 이르러 온다. 만일 우리가 이와 같은 때에 영적 통찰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섭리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분별할 수만 있다면 그 같은 상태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의 발을 영원한 삶보다 더 튼튼한 기초 위에 세우려고 노력하는 천사들을 보게 될 것이다. 네, 목요일 소지입니다. 쉼 그리고 그 이상의 것. 여기에서도 역시 엘리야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엘리야가 정말 죽여달라고 로뎀나무 아래에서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그리고 누워 자게 됩니다. 근데 갑자기 천사가 와서 그에게 먹을 것을 줍니다. 떡을 주고요, 물 한 병을 주고 갑니다. 그리고 먹고 마시고 또 누워 잡니다. 또 깨워서 먹을 것을 줍니다. 그리고 또 일어나서 먹고 마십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를 40일 동안 먹여 살립니다. 그리고 그 일꾼에게 그 일꾼을 하나님의 산 호렙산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엘리야가 40일 동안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음식을 먹으면서 호렙산으로 가게 되는데, 그는 이렇게 하는 동안 그 예전에 3년 전에 까마귀를 보내서 먹게 하시고 사르밧 과부를 만나게 해서 생명을 연장케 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을 다시 한번 경험합니다. 그리고 이제 호렙산에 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호렙산으로 부르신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엘리야가 해야 될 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세 사람에게 기름을 부어야만 했습니다. 열왕기상 19장 15절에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16절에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그리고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라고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가 어디로 가며 무엇을 해야 하는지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방황하는 사람에게 길을 찾게 해주고 사명을 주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랬을 때 그 사람은 참 쉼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엘리야는 광야에서 충분히 살았으니 이제는 죽었으면 좋겠다고 기도하였을 때 자기가 무엇을 행하고 있는지 알지 못하였다. 주께서는 긍휼이 많으사 엘리야의 말대로 하지 않으셨다. 아직도 엘리야가 해야 할 큰 일이 있었다. 그 일이 성취된 후 그는 광야에서 실망과 고독 속에서 죽을 것이 아니었다. 그는 죽음의 티끌 속에 묻힐 것이 아니라 하늘 병거들의 호위 속에 하늘의 보좌로 영광 중에 승천할 것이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우울증에 빠지거나 사명을 잃어버렸을 때 그냥 버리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마지막까지 우리가 해야 될 일을 가르쳐 주시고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십니다. 주님께서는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한 세미한 음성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한 정말 어머니처럼 아주 다정다감하게 우리에게 육적인 그리고 영적인 양식을 줌으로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참 쉼을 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금요일서지입니다. 그대들이 어떤 뚜렷한 느낌이 있든 없든 간에 계속해서 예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조용한 기도를 올리고 주님의 능력을 붙잡으라. 마치 모든 기도가 하나님의 보좌에 상달되고 결코 실패함이 없으신 약속의 주님께로부터 응답받는 것처럼 즉각 전진하라. 비록 어떤 무거운 감정과 슬픔에 억압된 순간이라도 그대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하여 운율에 맞춰 노래하며 행진하라. 가려뽑은 기별 2권 242, 243페이지. 아멘. 우리가 언제나 주님의 능력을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엘리야처럼 사역을 하면서 지칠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 쉼을 얻게 될 수 있습니다. 그 힘으로 다시 일할 수 있습니다. 묵상하심으로 모든 교과 공부를 마치겠습니다.